여러분, 아침 운동은 잠잘 때 떨어진 신체 기능을 높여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으시거나 요실금이 있으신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인 동작입니다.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먼저 바닥에 누워 양쪽 다리를 엉덩이 가까이에 붙이시고요. 이때 엉덩이를 위쪽으로 쭉 들어 엉덩이에 긴장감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다음 엉덩이에 긴장감을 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떨어뜨리지 말고 무릎과 무릎 사이를 붙여줍니다. 다시 천천히 벌려주시고요. 호흡 내뱉으면서 무릎과 무릎 사이를 붙여주고 들이마시면서 떨어뜨려줍니다. 이때 절대 엉덩이가 떨어지시면 안 되는 거 주의하시고요. 개수는 중요하지 않고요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이 동작의 포인트는 안쪽 내전, 무릎을 붙여서 오랫동안 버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